메이플 무자본 돈벌기 다섯 번째는 네 번째와 비슷하게 퀘스트 아이템을 모으는 것입니다. 이번에는 시간의 신전 퀘스트에 필요한 아이템을 모아볼 건데, 그 전에 저번과 같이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모아야 될 아이템은 사제 또는 신관 몬스터들을 잡으면 주는 가면들인데, 웃는 가면은 첫 번째 맵에서 얻을 수 있어서인지 이십만 메소에 팔리고 나머지는 삼십팔만 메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십 분 동안 가면을 얼마나 모으는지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면을 모으기 위해서 두근대는 심장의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았습니다. 팔 분 후 심장은 멀쩡합니다. 아니, 십 분 사냥이 끝났으니까 가면이 몇 개가 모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표정한 가면은 총 스물일곱 개를 모았고, 이걸 이제 경매장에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세는 삼십팔만 메소였지만 영상을 빨리 찍기 위해서 삼십칠만 메소에 올렸습니다. 이렇게 바로 팔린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저는 십 분에 약 천만 메소를 벌었습니다.